어, 먼저 envelope, 어, 지금 음, 보이는 차트가 휴립 로봇인데요. 휴립 로봇에 어, envelope를 지금 띄운 상태입니다. 어, 상한선과 중심선을 지웠죠. 어, 그리고 하한선만 지금 띄워놓은 상태입니다. 어, envelope 마찬가지예요. 볼린저 밴드도 상, 중, 하로 나눠져 있죠. Envelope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envelope 지수는 제가 어, 임의대로 어, 사용하는 치수입니다. 어, 치수 envelope 하한선을 음, 저는 어, 하락장에서 어, 이십 치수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오늘 또 역시 십오와 이십을 어, 병행해서 오늘 어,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휴립 로봇이에요. 휴립 로봇의 envelope를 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 휴립 로봇의 지난 차트를 보시면은 어, 바로 이 자리죠. 어, envelope 하한선 터치 지점이 어, 그 이후에 주가가 어, 상당히 많은 반등을 보였는데요. 이 envelope의 어, 장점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envelope 하한선을 터치한 후에 주가가 어, 많은 반등이 나왔죠. 현재 지금 이와 같은 어, 지금 지난 차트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난 차트를 보여준 다음에 어, 현재 음, 주가들 모든 종목들이 많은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 어, 현재 상, 현 어, 주가 위치에 와 있는 종목들을 어, 한번 차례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지난 차트를 어, 몇 종목을 더 어, 한번 지나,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에이치엠엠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치엠엠 역시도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어, 이처럼 음, 급락을 보이면서 바로 어, envelope 하단을 찍었죠. 어, envelope 하단 찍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에이치티에스 창에 어, 기본 차트에 나온 치수는 음, 지금 제가 사용한 치수가 아니에요. 어, 제가 사용한 치수는 어, 제가 임의대로 어, 제 몸에 맞게 어, 맞춤을 한 상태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모든 지표는 어, 우리 음, 국내 주식 인구 천만 지금 넘어요. 어, 천만 주식 인구가 똑같은 에이치티에스 창을 보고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이 똑같은 에이치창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는 없어요. 어, 꼭 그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어, 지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가 임의대로 음, 제 몸에 맞게끔 음, 지수를 조정한 지수가 바로 어, 십오, 이십 어, 지수입니다. Envelope 차이가 많이 나겠죠. 어, 기존 어, 교과서에 나온 차트하고 그 뒤로 역시 이 종목 역시도 어, 이처럼 높은 반등을 보였어요. 모든 종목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envelope 하단에 찍으러 오는 중. 어, 그 뒤로 지금 주가를 보면은 envelope를 찍은 뒤에 많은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어, 또 한 번 찍었죠. 어, 그, 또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이번에 하락을 보이면서 어, 다시 한번 음, envelope를 어, 지금 찍으러 오고 있죠. 이 지점을 어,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음, 한 종목 더 볼까요? 어, 이번에는 음, 퍼스텍 한번 볼게요. 네, 이 종목은 음, 퍼스텍입니다. 어, 보이시죠? 퍼스텍 종목 역시도 어, 주가 envelope 찍은 동안에는 어, 많은 하락을 보였어요. Envelope 어, 하락한 상태에서는, 이와 같은 상태에서는 어, 제가 어, 지표 어, 수도 없이 많죠. 지표가 어, 우리가 에이치티에스 창을 열면은 음, 수십 수백 가지죠. 지표가. 어, 근데 그 지표 중에서 하락 구간에서 또 급락 구간에서 어, 신뢰도가 가장 높은 어, 지표를 제가 envelope를 찍고 있습니다. 어, 그 뒤로 어, 주가의 어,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모든 종목이 다 마찬가지로 했어요. 지금 급락장이 나오기 때문에 이와 같은 종목이 많겠죠. Envelope를 터치하러 내려오는 종목, 이 종목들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음, envelope를 터치하러 오는 종목들을 한번 볼까요? 음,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많은 어, 모든 종목이 좀 하락했어요. 지가 보이는 종목이 안에도 어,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도 지금 많은 하락을 보였죠. 어, 이와 같은 상태에 당황하지 마시고, 당황하시면 안 돼요. 내가 어, 나와야 될 자리를 놓쳤을 적엔 당황하면 안 됩니다. 당황하면 안 돼요. 어, 그 대신에 자기가 신뢰하는 지표에 어, 신뢰를 준다면은 그 지표에 터치하는 지점에서 여러분들 과감하게 배팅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주식을 어, 투자처가 많죠. 어, 투자처가 많은 중에서 주식만큼 안전, 안전한 투자처가 없다 했어요. 주식은 내가 손실이 났지만은 손절을 하지 않으면 손실이 아닙니다. 손절을 치지 않으면은 언젠가는 제 자리에 주가가 오게 돼 있어요. 내 평단에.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안전하다는 거죠. 네, 지금 보시면은 어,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 역시도 어, 주가가 지금 보시면은 터치한 지점이에요. 지금 제가 보여, 보여드리던 지점은 바로 이 지점이죠. 투터치, 어, envelope 하한선에 투터치를 한 뒤에 주가가 어, 상당히 많이, 작년이죠. 보시죠. 천이백 퍼센트 올랐죠. envelope를 터치한 후에 그 뒤로 지금 어, 주가는 영원한 반등도 영원한 하락도 없다 했어요. 지금 그 뒤로 지금 보면은 다시 모든 어, 반등분을 반납하고 지금 다시 envelope를 타고 있죠. 하락 구간에서 envelope를 타고 미끄러지고 envelope 타고 있죠. 다시 지금 envelope를 어, 찍으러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지금 이, 어, 이 바닥이 어, 투바닥이겠죠. 어, 한 번에 주가가 흘러내린 뒤에 어, 외바닥 상태에서 어, 지금 투바닥 상태에서 지금 음, envelope를 찍으러 내려오고 있죠. 어, 맞죠? 지금 어, 다, 다른 종목 한번 더 볼게요. 이제 진행, 지금 현재 어, 진행 중인 종목, 어, 종목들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 최근에 음, 아주 부실한 엠앤에이로 고생이 많이 한 종목이죠. 음, 한컴 엠디에스입니다. 한컴 엠디에스 역시도 지금 envelope가 급락을 하면서 어, envelope, 주가가 envelope 하단에 어, 이탈을 했죠. 어, 이럴 적에는 어, 서두르는 매매보다는 envelope 안에, 어, envelope 안에 진입할, 진입한 상태를 어, 노리면 되겠습니다. 이 점이 바로 envelope의 중요성입니다. 또 한 점 볼까요? 지금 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이와 같은 지금 음, 흐름에 와 있습니다. 이 종목 역시도 처, 어, 로보티즈예요. 이 종목 역시도 처음에는 보십시오. envelope에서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envelope 시작 후에 그 뒤로 지금 어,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깊게 받았죠. envelope와 상단에 진입을 하면서 어, 한 번에 반등 나오면 지금 다시 재 어, 조정을 받고 있죠. 이 지점 역시도 어, envelope 어, 하단선을 어, 노리면 되겠습니다. 또 최근 어, 얼마 전이죠. 어, 가장 핫하게 움직였던 어, 일동제약 한번 볼게요. 음, 일동제약입니다. 지금 일동제약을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어지럽죠. 아, 현기증 나겠죠.
이 종목 역시도 어, 보시면은 어, 처음 시작은 어, envelope 하단에서 시작했어요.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음, 신뢰도가 높은 지표, 어, 이 지표를 어, 이제 앞으로 음, 하나하나 어, 오픈을 할 텐데요. 어, 이와 같은 지표 하나하나에 어, 내 자신이 신뢰를 줘야 돼요. 지표는 상당히 많다겠죠. 수십, 수백 가지라 했죠. 이 지표 중에서 어, 꼭 envelope가 아니라 해도 됩니다. 어, 저는 envelope하고 볼린저 밴드를 음, 믹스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실전에서는. 어, 근데 급락, 이번 같이 급락 시에, 이번 같이 급락 지점에서는 envelope 어, 하단선이 신뢰도가 높다. 어, 꼭 이 점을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번 볼까요? 음, 이제 막 어, 음, 주가가 envelope에 터치하는 종목들이죠. 지금 삼부토건입니다. 삼부토건 역시도 음, 어, 신정권의 건설주의 섹터로 움직이면서 한번 반등, 반등 후에 지금 다 반납했어요. 어, 한번 반등이 나온 후에 어, 지금 음, 쌍봉을 보인 후에 다 반납을 했죠. 이 지점 역시도 지금 envelope 하단을 어, 찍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 생각에는 어, 조금 더 내려와서 어, 주가가 어, 지금 보이시죠? 첫 반등 구간에 나왔던 음, 갭, 돌파 갭이죠. 이 돌파 갭까지 어, 나와, 나와주기를 지금 내려와 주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 지점이 지금 envelope 하단선이에요. 하단선. 어, 내가 이, 지, 이 종목에 관심이 있다면은 어, 갭을 염두에 두고 어, 진입을 어, 하시면 되겠죠. 또 한 가지 조심해야 될 지점은 어, 주가가 모든 음, 모든 종목이 하락장에서 어, 내가 신뢰하던 지, 어, 지점에 터치를 했다 해도 음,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 하단에서 divergence가 뜨지 않을 적에는 진입을 하지, 하지, 하시, 하시면 안 된다는 점, 음, 이 점만 어, 꼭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 종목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또, 음, 몇, 여러, 한, 한 종목 더 볼까요? 어, 한 종목 더 볼게요. 지금 많이, 주가가 많이 흘러내렸습니다. 어, 보이시죠? 지금 흘러내리지 않은 종목이 없죠. 지금 보시면 이 종목 역시도 어, 주가가 반, 어, 좀, 음, 바닥권에 대비해서는 어, 많이 올랐어요. 음, 지금 이 반등분을 지금 모조리 토해내고 있죠. 이 반등분을 바닥권에서 반등분을 다 토해내고 있어요. 그 지점이 지금 envelope죠. 지금 envelope에 지금 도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이, 이 envelope는 제가 치수를 조정을 안 했어요. 제가 치수를 조정하면은 envelope 선에 어, 아직 음, 미도착하겠죠. 어, 그와 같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 이처럼 어, 오늘 이번 하락장에서 여러분들이 보유하는 종목의 envelope를 한번 띄워 보십시오. 그리고 어, 지나간 어, 종목 중에서 음, envelope 터치 후에 어, 주가가 어느 정도의 반등이 나왔는지 음, 한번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처럼 어, 엔베, 신뢰도가 아무리 envelope가 높다 해도 우리가 조심해야 될 점이 있죠. 또 어, 한 가지 병행시키면서 실전 매매를 해야 될 어, 기법이 있죠. 앞, 어, 우리가 제가 동영상에서 여러 차례 했었죠. 삼십 분 봉의 급등주 찾기. 삼십 분 봉에서 급등 찾기는 이번 장처럼 급락장에서 나옵니다. 급락장에서 어, 이와, 이와 같이 급락장에서 단기 승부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어, 기법이 바로 삼십 분 봉의 급등주 뽑기죠. 제 동영상에도 있어요. 급등, 급등주 뽑기에 대해서 음, 한 번씩 어, 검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한번 볼까요? 어, 삼십 분 봉 급등주 자리에 보면은 envelope 지점하고 일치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실전에서는 같이 병행을 하는 거죠. 음, 한번 볼게요. 지금 어, 삼십 분 봉에 어, 어, 좀 전에 봤던 어, 휴림 한번 볼게요. 네, 삼십 분 봉에 어, 휴림의 삼십 분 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휴림 삼십 분 봉입니다. 어, 휴림 삼십 분 봉을 보면은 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시작은 모든 시작점은 어, 삼십 분 봉 급등주에서 시작해요. 모든 시작점은 또 지금 어, 잠깐 움직여서 볼게요. 차트를 음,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는 차트를 한번 움직여서 보겠습니다. 지금 똑같은 휴림로브 차트예요. 지금 이 차트는 envelope가 아니고 어, 볼린저 밴드입니다. 지금 차트가 앞에서는 어, 제가 envelope를 띄운 상태에서 어, 급락 시에 저점을 봤었고, 어, 지금은 음, 볼린저 밴드의 어, divergence를 여러분들한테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띄웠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주가가 어, 이처럼 음, 해, 어, 주가가 마찬가지예요. 횡보시나 음, 급락시에 어, 이처럼 어, 박스권 안에서 횡보할 상태나 또는 주가가 어, 많은 하락을 보일 적에 우리가 어, 눈여겨서 봐야 될, 봐야 될 지표가 바로 divergence라 했죠. 지금 하단의 divergence를 보면은 모든 어, 지표가 고개를 바짝 다 들었습니다. 어, 바짝 다 들었죠. 어, 이, 이, 어, 이와 같은 어, 지표를 어, 우리는 divergence라고 하는데요. 이와 같이 주가 급락 지점에서 또는 음, 주가 보합으로 횡보하는 상태에서 어, 저와 같이 고개를 바짝 어, 성을 내고 들을 적에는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게 단기 승부의 어, 키포인트예요. 내가 내 보유 종목이 아니다고 해도 어, 단기 승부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어, 기법이 바로 divergence입니다. 어, 그 뒤로 주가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끼가 있는 종목일수록 어, 주가의 반등이 세게 나온다 했죠. 삼십 분봉의 급등주 지점에서 지금 보시면은 어, 제가 삼십 분봉, 어, 지금 삼십 분봉이에요. 삼십 분봉에서 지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divergence 뜨기 직전에 보면은 삼십 분봉의 추세선이죠. 삼십 분봉의 어, 급등주 뽑기의 추세선입니다. 추세선. 추세선 돌파하는 지점, 그리고 그 이전에 일, 이 일 전에 어, 지표를 보면은 divergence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또, 어, 추세선에 돌파를 하지만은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divergence 나오지 않을 적에는 속임수, 음, 속임수라는 걸 꼭, 음, 기억을 하시기 바랄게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어, 역시 마찬가지예요. 한번 더 볼까요? 어, 한컴 한번 볼게요. 네, 이 한컴 역시도, 어, 지금 보십시오. 제가 지금, 어, 설명드리는 앞에 지금 바로 앞전에 봤던 휴림은 지난 차트예요. 지난 차트를 제가 divergence를 설명드린 겁니다. 하지만은 지금 이 차트는, 어, 지금 보실까요? 어, 한컴 엠디에스인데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은, 음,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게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이에요. 지금 오늘 현재 장중 흐름이죠. 장중 흐름인데 지금 제가 왜 지금 이처럼 흘러내리는 종목을 어, 설정을 했을까요? 이 지점이 바로 삼십, 지금 보이시죠? 지금 삼십 분 봉이죠. 삼십 분 봉. 음, 보이시죠? 여기 삼십 분 봉에 지금 급등주입니다. 급등주.
어, 앞에 우리가 설명드렸듯이 삼십 분봉에서는 어, 추세선, 어, 추세선 어, 돌파, 그리고 또 어, 삼 분봉에서는 어, 이십 선 돌파 지점이라고 했죠. 그 지점 이전에 지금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 이점을 보면은 지금 보십시오. 모든 지표가 고개를 바짝 들었습니다. 고개를 바짝 들었죠. 모든 지표가 이 지점, 이와 같은 시그널이 어, 삼십 분봉에 음, 단기 급등주 뽑기입니다. 이해 가셨죠? 한 종목 더 볼까요? 음. 네, 맥스트입니다. 맥스트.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 삼십 분봉에 어, 이, 이, 지금 이 종목 역시도 어, 지금 삼십 분봉의 급등주 뽑기에 어, 지금 음, 교과서적인 시그널이 뜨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종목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보유한 종목이 급락을 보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이와 같은 종목들을 단기에 노려하는 거죠. 오늘 장을 보시면은 어, 지금 개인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음, 개인들이 들어오고 있, 있는데 잘 들어오는 거죠. 주가가 하락할 적에 들어오는 거는 들어오는 거 잘 들어와 있어요. 들어오지만은 좀 잘못된 점이 있죠. 지금 여러분들은 어, 주식장의 흐름을 모르기 때문에 주가 떨어지면 무조건 담죠. 담으면은 좋아요. 어, 담으면은 좋습니다. 좋은데 하락장에서 담으면은 음, 여러분들은 어, 백 퍼센트 당하게 돼 있어요. 이 지점이 기술적 구간인데요. 기술적 구간에서 여러분들은 팔지 않죠. 이 지점이 단기 승부입니다. 내가 하락 구간에서 찬스를 멋지게 잡았다면은 기술적 구간에서는 그 하, 어, 진입, 진입한 시드분을 다 손절을, 어, 차익 실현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어, 추가적인 계단식 하락의 손실을 더 낼 수가 있어요. 네, 이, 지금 보시면은 어, 오늘 현재 유치락했죠. 지금 현재 오늘 어, 지금 장중 현 어, 흐름입니다. 보시면은 뭐 보십시오. 지금 어, 이 고개 들은 거 보시나요? 어, 약간의 어, 지금 추세선에 지금 접근을 했지만은 지금 어, 최상단의 지표에서 아직 시그널이 보이지 않고 있어요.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시그널이 지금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 하단에 심리선이라든지 모든 지표는 어, 이와 같이 어, 고개를 바짝 들었습니다. 어, 이 지점에서, 이 지점에서 지금 우리가 유의 있게 봐야 될 어, 장 마감이죠. 장 마감까지 이와 같은 상 시그널을 유지하면서 어, 지금 부족한 점, 거래량 시그널이죠. 거래량 시그널이 우상향으로 추세를 돌리는지를 보시면은 이 종목은 음, 단기 승부에 승부를 걸어도 아무 손색이 없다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해하셨나요? 지금 바삐 와서입니다. 지금 어, 어, 두 시 이십칠 분, 두 시 반인데요. 지금 어, 하락했던 장이 오늘 많이 하락했어요. 오전장에는 어, 조금씩 음, 장중에 반등을 보이면서도 음, 지금 현재 어, 추세를 어, 찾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장에서는 어, 여러분들은 물론 좋아요. 내가 기술적 반등에 보고 진입을 했다면은 어, 다시 차익 실현 후에 다시 재진입하는 구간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꼭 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 지점이 바로 어, 추세선 돌파 어, 삼십 분 봉의 급등이 잡기예요. 지금 이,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에이치엠엠이죠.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물론 어, 시그널이 떴어요. 바닥권에서 시그널 떴죠. 음, 보십시오. divergence가 지금 떴어요. 어, 우리가 가장 중요시하는 심리선도 떴고, 어, 지금 지표가 divergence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음, 추세선에 지금 접근을 하고 있죠. 주가가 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역시도 어, 장 마감까지 어, 거래량 시그널이 어, 우상향으로 쳐들어 주는지만 음, 체크하시면 어, 손색이 없겠습니다. 근데 지금 진입을 한, 내, 어, 지금 내가 보유 중이던 어, 이와 같이 하락장에서 현금을 들고 재진입을 하시던 바로 어, 내가 차익 실현을 해야 될 자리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은 어, 다시 어, 추가적인 하락에 어, 당할 수가 있다겠죠. 그 지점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 종목 역시도 어, 매물대와 지금 상단에 보면은 어, 갭, 최근에 갭 하락을 보이면서 어, 갭 지점이 보이죠. 음, 이와 같은 갭 지점에서는 이 매, 매물대예요. 이 갭이 하락하면서 주가가 이와 같이 갭으로 떨어지면서 얼마나 많은 개인들이 물려 있겠습니까? 저 지점에 도착을 하면은 그 물린 매물에 쏟아진다는 거죠. 그 매물을 다 소화시키기 전에는 주가 반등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은 지점에서는, 저 같은 매물대에서는 한 번씩 꼭 차익 실현을 하시라. 네, 이 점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